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제이 권. 제삼 장 홍길동 대작전. 베트콩을 생포하다. 우리 분대 에이알 사수 박정배 전우는 포로를 보고 경상도 말투로 이거 살려보내려고? 하며 턱을 잡고 몇 번 흔들었다. 내가 잡았으니까 그러지 말라고 하니 그는 내 말을 듣고 포로를 때리는 다른 병사들에게도 이왕 살려 후송할 바에야 손찌검하지 말자고 했다. 소대의 이 전우 저 전우 모두 쫓아와서 야, 이 새끼야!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이 고생한다! 하며 얄밉다는 듯이 한 번씩 툭툭 치고 꿀밤을 때리면서 적에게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했다. 그런데 실상 꿀밤을 준다고 또 적을 죽인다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은 아니다. 나처럼 적을 사랑하고 살려줄 때 기분이 하늘까지 닿고 기쁨이 충만한 것이다. 그리고 엔도르핀이 머리에 꽝 폭발하는 법이다. 나는 이 순간 내가 잡아온 적을 옛날처럼 상관이 또 죽일까봐 가슴이 조마조마했다. 이번만큼은 죽이는 것을 결사적으로 반대했다. 적은 잡기 전에는 맹수처럼 보이더니만 잡고 나니 양같이 순했다. 연약한 한 생명에 불과했다. 산짐승도 잡기 전에는 크게 보이나 잡아놓고 보면 작은 것처럼 적들도 마찬가지였다. 소대원들은 노획한 무기를 넓적한 바위에 가져다 놓고 모두 소리를 지르며 작전 대성공이다! 드디어 우리 소대가 이놈들을 해치웠구먼! 했다. 역시 전쟁은 이긴 자의 것! 이라고 소대장은 한마디 명언을 남겼다. 이날 우리 소대가 노획한 무기는 기관총과 무반 동총, 박격포 일 문, 권총 이 정, 소총 십육 정이었다. 위험하여 굴속을 아직 다 수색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월맹군들의 총이 얼마나 있고 또 그들이 굴속에 숨겨놓은 무기가 얼마나 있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내가 생포한 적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제 전우들이 쏘던 총들을 아군들이 노획한 것을 보고 놀란 표정을 금치 못하며 모두 다 죽었구나. 내가 살았다는 것이 생시인가 생각이라도 하는 듯 표정이 이리저리 바뀌었다. 그도 짐승이 아닌 이상 자기를 살려준 나에 대한 고마움을 깨달았는지 나만 보면 표정이 바뀌며 고맙다는 미소를 지었다. 소대장은 민중대장에게 무전을 쳤다. 생포한 적이 한 명 있고 노획한 무기가 있다고 보고했다. 중대장은 즉시 무전을 쳐서 헬기를 불렀다. 나는 죽음의 위기를 겨우 면해가며 생포한 적을 헬기가 오면 후송시키고자 지키고 있었다. 소대장은 나를 보고 씩 웃더니 생각할수록 웃음이 나온다. 적은 먼저 보는 놈이 쏴 죽이는데 위험한데도 생포했네 하고 껄껄대며 웃었다. 내가 그 자리에서 적을 어떻게 잡았는지 경위를 말해주었더니 앞으로는 위험한 짓 하지 말고 보는 대로 쏴라. 안 그러다 너만 죽는 것 아니냐 하며 옆에 전우들에게까지 조심하라고 경고했다. 나는 생명을 사랑해서 적의 가슴에 총을 겨누고 쏴 죽이지 못하겠다고 했다. 소대장은 적이 우리를 쏴 죽이니까 죽이는 것이지 가만히 있는데도 쏴 죽이겠냐고 했다. 잠언 삼십구 집 오백사십일. 자기를 만드는 자료는 충분하다. 시대 말씀도 자료이고 자기 뇌도 자료이고 행할 손과 발과 각 지체도 자료다. 오백사십이. 자기는 자기 것이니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야 적극적으로 만들게 된다. 자기에게 해당돼야 적극적으로 행할 수 있다. 오백사십삼. 자기를 만들되 시대 말씀으로 만들어라. 구시대 말씀으로 만들면 구시대 사람이 되어 구시대에 쓰이고 구시대 삶을 살아야 편하다. 새 시대 말씀으로 만들어야 새 시대 사람이 되어 새 시대 삶을 살면서 지금 이 시대에 받을 것을 받고 살게 된다. 오백사십사. 어느 시대 말씀으로 만드느냐에 따라 형체도 달라지고 삶도 달라지고 쓰이는 것도 달라진다. 오백사십오. 자기를 만들어서 쓰면 만들기 전보다 만 배, 십만 배, 백만 배 더 보람있고 가치 있게 쓰게 된다. 오백사십육.
자기를 만들어서 쓰면 무엇을 해도 자신이 있다. 오백사십칠. 육도, 혼도, 영도 만든 후에 써야 된다. 육신은 늙으면 끝나니 하루라도 빨리 만들고 써야 된다. 오백사십팔. 자기를 만들고 쓰면 하루만 해도 차원을 높여서 할 수 있지만 자기를 안 만들고 쓰면 십 년을 해도 그 차원으로밖에 못한다. 오백사십구. 휴거도 마찬가지다. 먼저는 자기를 만들고 자기 영을 휴거의 영으로 변화시켜야 된다. 오백오십. 시간이 문제될 것 없다. 어차피 자기를 만들어야 자기 영도 휴거의 영으로 만든다.